닭볶음용 절단닭 한 마리를 깨끗이 씻어서 준비해주세요. 우유를 닭이 잠길 정도로 넣고 20분에서 30분간 재워두세요. 우유는 닭의 잡냄새를 없애주고 닭의 육질을 더욱 부드럽게 해줍니다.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 먼저 고추장을 크게 2스푼 넣어주세요. 고춧가루는 5 작은 스푼 넣어주세요. 다진 마늘도 역시 크게 1스푼 넣어주세요. 다진 생강은 3분의 1스푼만 넣어주세요. 양조간장은 3스푼 넣어주시고요. 매실액은 1스푼만 넣어주세요. 설탕은 3 작은 스푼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후추 2꼬집 정도 넣어주신 후에 잘 섞어주세요. 이렇게 만들어진 양념장에 우유에 20-30분 동안 재워놨던 닭을 넣어주세요. 이때 닭은 물에 씻지 않고 우유만 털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양념장과 닭을 잘 섞어주세요. 양념장과 닭이 잘 섞어졌으면 채소를 써는 동안 잠시 재워두세요. 감자 2개는 큼지막하게 썰어주세요. 감자끼리 서로 부닥쳐서 으깨지지 않도록 감자의 모서리는 돌려 깎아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당근 1개도 감자 크기 정도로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당근 역시 감자처럼 모서리를 돌려 깎아서 동그랗게 만들어주세요. 양파는 3분의 1개를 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세요. 대파 한 대 역시 큼직하게 썰어서 준비해주시면 됩니다. 청고추와 홍고추 각 1개를 1cm 길이로 크게 썰어주세요. 양념에 재워놓은 닭에 썰어놓은 채소를 모두 넣어주세요. 양념된 닭과 채소가 잘 섞이도록 버무려주세요.
이렇게 양념된 닭의 3분의 2 정도 분량을 냉동 가능한 용기에 담아주세요. 이렇게 용기에 담긴 닭은 냉장실에서 하루 숙성 후에 냉동 보관하셨다가 드실 때 물만 붓고 끓여서 드시면 됩니다. 남아있는 양념된 닭 1인분을 뚝배기 또는 냄비에 넣어주세요. 양념한 그릇에 물 200ml를 넣고 남은 양념을 헹궈서 뚝배기에 넣어주세요. 이제 가스불을 켜고 뚜껑을 덮은 상태에서 20분간 끓여주세요. 중간중간 뚝배기가 넘치지 않게 뚜껑을 열어서 확인해주세요. 20분 후에 불을 꺼주시면 맛있는 닭볶음탕이 완성됩니다. 닭볶음탕이 먹고 싶을 때마다 조금씩 끓여서 먹을 수 있는 1인분용 닭볶음탕. 요즘 같은 핵가족 시대에 딱인데요. 여러분들도 매콤한 닭볶음탕 한번 만들어서 드셔보세요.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